상황 너무 심각해요. 실업 문제도 너무 문제 많고 주식시장도 지금 문제도 많고요. 부동산도 망했고요. 지금 그 외국 투자자도 빠른 속도로 탈출하고 있고요. 전면적으로 봤을 때 정확합니다. 망했어요. 가장 심각한 문제는 뭐냐면 그 중국 지방 정부 재정 문제인데요. 엄청 심각해요. 만약에 지방 정부 재정 문제 생기면은 지금 전체 중국의 그 공산당 체제 흔들 수도 있어요. 이런 간부들, 이런 공산당 간부들 돈 없잖아요. 어, 일반 서민들보다는 공무원들에게 엄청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고요. 예를 들면 제가 최근 뉴스 봤는데 그 중국 지방에 이게 방송사 있잖아요. 최근에 거의 칠백 개 방송사 망했어요. 문 닫았어요. 파산됐어요. 그리고 이천 개 정도 지금 망하고 있어요. 돈 없으니까. 이게 지방의 그 방송사들은 다 정부의 돈을 얻어서 돌아갈 수 있는데 지금 돈 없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그 방송 다 망하고 있고, 그리고 지금 중국 공무원은 거의 사천만 명 정도 있어요. 네, 엄청 많아요. 근데 지금 월급도 받을 수도 없고요.